안녕하세요, 연선입니다. 제가 평소에 헤어스타일 변신을 굉장히 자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유일하게 하지 않는 컬러가 카키 브라운 컬러인 것 같아요. 대신에 유일하게 그런 컬러를 즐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가발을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가발을 티 안 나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제 원래 머리에서 가발 쓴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한번 보시죠.
요런 가발을 구매하시면 가발망, 일자빗, 실핀을 주실 거예요. 따로 구매하면 좋은 가발 보관대, 가발빗을 준비해주세요.
가발을 쓰기 전에 먼저 가발망을 써야 되는데요. 저처럼 긴 머리이신 분들은 이런 얇은 머리끈을 이용해서 머리를 먼저 묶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머리를 이렇게 하나로 묶어주시고요. 가발망을 준비해 주시는데요. 여기 고무줄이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고무줄이 없는 부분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머리를 잡아주시고 고무줄이 있는 부분이 밑으로 오게 해서 이렇게 써줍니다. 그 다음에 고무줄이 있는 부분이 밑으로 오게 잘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빼주세요. 그 다음에 이 고무줄이 없는 부분을 슬슬슬슬슬슬 위로 빼주신 다음에 이 뒤에 머리를 이렇게 말아서 이 가발망에 쏙 넣어줍니다. 이놈 새끼, 이놈 새끼 들어가. 그 다음에 이 가발망 끝을 손으로 돌돌 말아준 후에 두 개를 묶어줍니다. 이렇게 묶어주세요. 뒤에 불룩 튀어나와 있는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움직여가면서 잘 펴주셔야 되는데요. 머리가 길어서 고무줄로 묶었을 때는 이 고무줄로 묶여있는 부분이 굉장히 불룩 튀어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펴주셔야 돼요. 그 후에 울룩불룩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실핀으로 고정하라고 이렇게 주셨는데요. 이 실핀은 솔직히 힘이 없어서 제 기능을 못해요. 그러니까 이 실핀 말고 요렇게 생긴 핀이나 요렇게 생긴 핀을 사용해 주시는 게 전 좋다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지금 이사를 하면서 가발핀을 다 어디다 뒀는지 잘 모르겠어서 그냥 바로 여기 위에 가발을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가발을 뜯어볼 건데요. 이렇게 가발이 나왔습니다. 가발을 살짝 한번 설명을 해보면요. 뒤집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 앞머리 부분에 있는 이마에 닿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를 잘 봐주셔야 돼요. 요 이마 닿는 부분과 뒷부분에 보면은 사이즈를 조정할 수 있게 끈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고무줄 끈으로 요 부분을 사용해서 내 머리 사이즈에 맞게 조절을 해주시고요. 여기도 양쪽으로 되어 있으니까 불편하시면은 요거를 이용해서 사이즈를 바꾸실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요 이마가 있는 부분을 머리 이마에 이렇게 딱 잘 갖다 댄 후에요. 한 손으로 꼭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 손을 뒷목으로 넣어서 아까 사이즈 조절할 수 있는 그 뒷부분 있죠? 그 뒷부분을 손으로 잡고 쭉 눌려서 당겨 넣어주세요. 이렇게 잘 들어갔죠? 그러면 양쪽 사이드에 있는 부분을 잘 내려서 맞춰주시고요. 쭉 사이드 있는 부분을 찾아서 이 끝부분을 잘 찾아주셔야 돼요. 잘 넣어주세요. 끝까지 완벽하게 넣어주셔야 돼요. 귀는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앞머리 부분을 이렇게 밀어서 사이즈를 맞춥니다. 다들 웬만하면 여기까지는 가발 파는 곳에서 배울 수도 있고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혼자서. 여기서부터 제 팁을 알려드리면 이 양쪽 사이드 부분이 굉장히 넓어 보여서 더 어색하고 딱 가발 티도 나고 얼굴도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옆부분이 가발을 쓸 때 잘 안 빠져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손으로 하나하나 빼주세요. 이렇게 만져보면은 가발이 이렇게 뒤쪽으로 다 엉켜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빼준 후에 가발 빗을 사용해서 빗질을 해줄 건데요. 제가 가발 빗을 이사하면서 어디다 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저처럼 가발 빗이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얇고 촘촘한 빗을 사용하거나 쇠로 빗살이 되어 있는 그런 빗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손가락으로 빼줬던 부분을 이렇게 앞쪽 옆머리 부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안쪽까지 꼼꼼히 빼주셔야 돼요. 지금 빼준 쪽과 안 빼준 쪽을 비교를 해보면 이쪽이 훨씬 더 얼굴도 갸름하고 예뻐 보이고 좀 더 자연스러워졌죠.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반대쪽도 마저 여기 이런 부분 구렛나루라고 하죠. 이 구렛나루 부분에도 가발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빼주셔야 돼요. 이게 지금 다 뒤로 넘어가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빼준 다음에 빗질을 해서 깨끗하게 정돈을 해주면 훨씬 자연스러운 옆머리가 되었죠. 자, 그 다음에는 이 밑에 머리가 굉장히 잘 엉켜요. 그래서 가발을 쓰고 다닐 때는 이 빗이 진짜 필수품인데요. 가발이 이렇게 엉켜있으면 되게 지저분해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가발을 썼다는 티가 굉장히 많이 나요. 그래서 이거를 시시때때로 깨끗하게 풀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게 굉장히 얇기 때문에 엄청 잘 엉켜 있어요. 그래서 꼭 밑에서부터 풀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가발이 뽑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면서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가발을 벗은 상태에서 빗질을 해주는 경우에는 뒷벽에 대고서 빗질을 해주시거나 바닥에 대고 빗질을 끝에서부터 해주시는 게 엉키지 않고 손상되지 않고 모발이 빠지지 않고 잘 빗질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앞머리 부분에 약간의 뽕을 넣어주면은 훨씬 자연스러운 가발 연출을 하실 수 있는데요. 고열사이거나 인모로 되어 있는 가발이면 고데기를 이용해서 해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고열사가 아니라고 하면은 구루프를 이용해서 앞머리 뽕을 만들어주세요. 그럼 뽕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앞머리까지 정리해봤는데요. 오늘 가발 쓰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어요. 다음에도 가발 관련 꿀팁 소개해볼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